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출산을 앞둔 예비맘 분들이라면 정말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막상 제가 아이를 낳고 보니까 어? 이건 진짜 미리 알았으면 좋았겠다 싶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느낀 출산 전에 알아두면 정말 도움되는 일곱 가지 현실 꿀팁을 공유하려고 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적어도 제가 했던 후회는 여러분은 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출산병원 결정하기입니다. 이건 정말 미리 우선순위를 정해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당연할 수도 있는 이야기 같지만 저는 간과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제가 느낀 아쉬운 부분이 총 세 가지가 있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의 우선순위가 있다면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출산 후 입원 기간이에요. 제가 간 병원은 출산율 일 위라고 소문날 정도로 유명한 신도시의 대형 병원이었거든요. 그래서 별다른 비교 없이 그냥 거기 가야지 하고 선택했죠. 근데 막상 출산을 해보니까 그 과정이 너무나도 공장형 시스템으로 이루어진 걸 알게 됐어요. 아무래도 산모와 아기가 많다 보니까 일 인실 병실이 꽉 차 있는 경우도 몇 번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왕절개 입원이 삼 박 사 일이더라고요. 다른 병원은 제왕절개 수술 같은 경우 기본 오 박 육 일부터 시작하던데 말이죠. 그래서 이제 블로그 후기들 찾아보면 일 인실 병실 잡는데 거의 티켓팅처럼 선착순으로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저는 출산의 비성수기라고 할 수 있는 한여름인 칠월 말에 출산을 해서 일 인실 병실을 조금 쉽게 구할 수 있었고, 그럼에도 제가 출산한 그 날에 열다섯 명 넘게 수술 예약이 있었던 거 보니까 성수기에는 얼마나 심할까 싶더라고요. 저는 운이 좋게 제왕절개임에도 회복이 빠른 편이었어서 산후조리원에서 나름 괜찮았거든요. 근데 회복이 더딘 산모님들은 걷기도 힘들어하는 경우를 봤어요. 그래서 만약 수술을 염두에 두고 회복에 대한 부분이 우선순위에 있다면은 제왕절개 입원 기간을 미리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신생아실 면회 시간입니다. 저는 모자동실도 안 되고 신생아실 면회도 일 일 십오 분, 그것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제한이 있는 병원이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내가 낳은 내 새끼인데 얼마나 보고 싶은데 하루에 십오 분만 딱 볼 수 있다니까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출산 브이로그도 좀 많이 보는 편이라서 이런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출산하면 신생아실보다 엄마랑 같이 있는 시간을 더 확보해주고 젖이 안 나오더라도 엄마 품에서 이 아기가 직접 젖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까지 기다려주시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출산하고 나서 바로 직후에 애를 이제 신생아실로 데려가잖아요. 그래서 특히, 어, 완전 모유 수유를 오랫동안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모자동실 가능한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모유수유 전문가가 상주하는 병원인지 뭐 이런 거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런 병원이 전국적으로 많지는 않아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출산을 겪어보니 느낀 게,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제가 어디까지 했죠? 두 번째까지 했죠. <laughs> 그럼 세 번째 이야기해 볼게요. 세 번째로는 탯줄 자르기예요. 저는 탯줄 자르는 그런 문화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고 당연히 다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병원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저 같은 케이스는 공장형 시스템으로 이루어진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왕절개 수술 시에는 탯줄을 자르지 않더라고요. 저는 자연분만을 생각하고 입원을 했던 터라 당연히 탯줄을 자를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이제 수술로 바뀌고 나서 수술이 끝난 후에야 알았어요. 다른 병원은 탯줄 자르고 폴라로이드 사진까지 찍어주는 데도 있던데 제가 간 병원은 워낙 수술이 많이 잡혔다 보니까 탯줄을 못 자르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아기를 일 분 정도 후루룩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발가락, 손가락 뭐 다섯 개고 팔다리 모두 정상이라는 확인을 태어나고 나서 바로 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병원 퇴소한 날에 알게 됐거든요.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첫 출산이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저희 엄마가 그런 거는 원래 태어나자마자 바로 해야 된다면서 음, 좀 이상하다고 엄마, 엄마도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산모랑 아기가 너무 많은 병원이다 보니까 네, 그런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어, 저랑 남편 같은 경우는 이게 첫 출산이기도 하고 탯줄 자르는, 탯줄 자르는 거에 대한 의미 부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너무나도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출산할 때 여러분들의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 부분 위주로 집요하게 병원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 병원 알아볼 때 인터넷에 있는 후기들을 무조건적으로 믿으면 안 된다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의료업계가 치열하다 보니까 마케팅 부분도 장난 아닌데요. 맘카페나 블로그 이런 곳에서 단점을 적으면 바로 명예훼손으로 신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안 좋은 후기는 안 좋은 후기라기보다는 조금 솔직하고 어, 객관적인 시선에서 좀 아쉬운 그런 병원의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인터넷으로는 사실상 찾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참 이 부분이 한편으로는 병원 결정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바로 소아과와 예방접종이에요. 이 산부인과랑 소아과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출산을 하고 나면 임신 때 그 산부인과에서 주치의 선생님과의 그런 라포 형성된 그런 관계가 소아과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산부인과 다녔을 때는 병원 방문할 때마다 다음에 오시면 어떤 검사를 한다, 어떤 상황이다 이런 거를 정말 자세히 이야기해주면서 그 임신 전반적인 과정을 follow-up을 하잖아요. 근데 소아과는 약간 이게 선택사항이라서 주치의 선생님과 일 대일 이런 follow-up 과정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산후조리원 퇴소 후에 처음 맞는 이 필수 접종인 비씨지 접종 같은 경우에 어, 뭐 피내용을 맞을 건지 경피용 맞을 건지 이런 거를 설명도 없이 그냥 바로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뿐만 아니라 그 다음 접종을 뭐 오가를 맞을 건지 육가를 맞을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부모가 선택해야 되는 그런 사항들을 자세한 설명 없이 그냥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이제 간호사 선생님께서 물어보셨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였다 보니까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챗지피티랑 네이버 검색을 토대로 벼락치기 공부를 하면서 아, 우리 애는 이거 맞추자, 이거 맞추자 이런 식으로 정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출산 전에 미리 집 근처 소아과 어디 갈 건지 미리 정해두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네 가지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미리 검색을 통해서 결정하면 출산 후에 훨씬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방금 이야기한 대로 비씨지 접종을 피내용을 맞을 건지 경피용을 맞을 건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가를 접종할 건지 육가를 접종할 건지, 세 번째 일 차 영유아 검진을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네 번째로 알에스브이 예방접종을 할 건지 말 건지. 초산모이신 경우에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 어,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전문 의사 선생님들이 되게 자세하고 쉽게 설명하는 그런 동영상도 많으니까요. 그런 거 참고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를 미리 알아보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특히 제가 세 번째로 언급한 일 차 영유아 검진 같은 경우에는 검진받는 시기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소아과 같은 경우에는 일찍 마감하는 것 같아요. 일 차 영유아 검진을 하고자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기 출생신고를 되도록이면 빠르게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주민등록이 나와야 예약을 할 수 있는 걸로 전 알고 있거든요. 보통은 산후조리원에서 소아과 선생님 회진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만약에 산후조리원 가시는 분들이라면 꼭 일 차 영유아 검진을 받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말 간단한 검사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산후조리원에서 이제 회진을 도는 소아과 선생님들이 충분히 하는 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산후조리원을 가시는 분들이라면 일 차 영유아 검진을 패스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요. 산후조리원을 안 가시는 분들이라면 어, 일 차 영유아 검진을 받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살포시 이야기해봅니다. 이 세 번째는 바로 산후조리원 선택이에요. 이 인기 있는 조리원은 임신 이십 주 전후부터 이미 마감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임신 사실을 오 주차 때 알게 됐는데 산후조리원을 십일 주 되었을 때 미리 예약하고 계약금을 넣었거든요. 근데 저도 그때 조금 초조했던 이유가 블로그 후기들을 막 보는데 어떤 사람은 임신 팔 주차 때 예약을 했는데 다 마감됐다 뭐 이런 식의 어, 대응을 받았다 이런 후기들을 꽤 봤어요.
그래서 어, 이게 산후조리원이 되게 빨리 마감을 하는구나. 이게 산후조리원이 빨리 마감되는 이유가 뭐 산후조리원마다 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은 한 달 전에 취소를 하면은 계약금을 백 퍼센트 환불받기 때문에 어, 어떤 사람들은 조-, 산후조리원 한 곳만 예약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가계약을 넣고 어, 미리 예약을 한 다음에 어디 갈지를 정하고 취소하는 그런 케이스들도 조금 있나 봐요. 그래서 빨리 마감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했어요. 어, 임신했을 때 남편이 다 알아봤는데 완전 최고급 시설인 뭐 거의 오성급 호텔처럼 <laughs> 된 곳을 예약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주 동안에 방 가격이 오백오십이고 거기서 마사지 추가하면은 거의 뭐 칠, 팔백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사실상 룸 형태라든지 뭐 인테리어 이런 게 저는 사실상 중요한 부분이 아니었거든요. 저는 조금 실용파였기 때문에 경산모들이 찾는 그런 산후조리원에 가는 게 조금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후기들 위주로 많이 보고 가성비 있는 곳으로 선택을 했었어요. 어, 산후조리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뭐 가격뿐만 아니라 뭐 신생아실 씨씨티비 뭐 그런 베이비캠의 여부라든지 신생아 케어 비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 대 일이라고 하면은 신생아 한 명당 세 명의 선생님께서 관리해 주시는 그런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식사, 식사 같은 경우 호텔 서비스 같이 그냥 룸에서 편하게 혼자 먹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제공이 되는지, 남편한테도 뭐 추가금을 내면은 주는지, 아니면 아예 한 곳에서 모여가지고 다 같이 산모들끼리 식사하는 뷔페식인지 뭐 이런 것도 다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 참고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정말 운 좋게도 산후도우미 관리사분을 정말 좋은 분을 만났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신생아는 제가 이제 아기가 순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신생아 때는 먹고 자기만 한단 말이죠. 첫째가 있는 두 번째라든지 세 번째, 어, 출산이라면은 산후조리원 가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요. 저같이 초산모인 분들은 그 돈으로는 차라리 산후도우미 관리사님을 두 달 정도 모실 수 있는 가격이니까 어, 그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아무튼 이런 산후조리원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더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고요. 어, 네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번째는 만삭사진과 아기성장앨범 스튜디오인데요. 조리원 연계랍시고 무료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무료라고 하는데 사실상 가보면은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다 촬영해놓고, 어, 이 중에서 무료는 세 장입니다. 그것도 랜덤으로. 이 원본 사진을 다 받으려면은 뭐 돈을 십오만 원이나 이십오만 원을 내거나 아니면 앨범을 계약을 해가지고 아기 성장 앨범을 이렇게 다 포함시킨 가격으로 조금 더 싸게 보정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무료라는 단어에 혹한다기보다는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사진을 찍는 그런 스튜디오를 찾아보고 그런 곳에서 계약하는 게 저는 훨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부분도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어, 다음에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바로 조건부 임신 출산 선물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임신하면 알고리즘에 무료 선물 드려요, 뭐 임신 축하 박스 증정 이런 광고가 많이 뜨거든요. 근데 대부분 무료가 아니라는 함정이 있어요. 저도 몇 번 신청했었는데 신청할 때 기입했던 전화번호 이런 개인정보를 토대로 강연이라든지 아니면 모임 참석이라든지 아니면 후기 업로드 같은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몇 번 신청했었거든요. 근데 신청할 때 전화번호나 이메일 같은 그런 개인 정보를 기입을 하는데 그런 이제 문자나 전화나 이메일로 이런 것들이 막 와요. 뭐 강연이나 모임 참석을 하면은 백 퍼센트 무료 선물을 주겠다. 그래서 뒤늦게 생각해보면 그런 신청할 때 그 허비한 시간, 그리고 나중에 연락이 오면 그 연락 오는 거에 대한 귀찮음 이런 거를 제가 직접 느껴보니까 그 신청한 것 자체에 대한 후회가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일하게 직접 받아보고 괜찮았던 거는 바로 하기스 허그박스인데요. 배송비 삼천오백 원만 내면 다양한 하기스의 기저귀 라인들의 샘플을 받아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여섯 번째는 이제 산후우울증과 산후관리인데요. 이건 정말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이 긴 사십 주의 임신기간이 너무 행복하기도 했고 평소에 소소한 것에도 행복을 잘 느끼는 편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음? 산후우울증? 나는 안 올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겪어보니까 생각한 거랑 너무너무 달랐어요. 출산을 하면 기쁨도 물론 오지만 뭔가 혼란이 오기도 하고 호르몬 때문에 느낌이 살짝 다르더라고요. 몸도 확실히 이전과 다른 게 느껴지면서 아, 내가 임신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건가? 이런 생각도 절로 들고 사춘기 마냥 성격도 엄청 예민해지는 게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도 제 자신이 싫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뭐 호르몬 변화, 수면 부족, 그리고 갑자기 달라진 이런 생활 리듬 때문에 마음이 불안하고 눈물이 났어요. 저는 나름대로 잘 극복하고 좀 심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도 출산 후에 이런 감정이 든다면은 어, 내가 이상한 건가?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거라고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출산 전에 임신 기간 동안에 출산 후에도 할 수 있는 소소한 취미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일기를 작성하는 습관을 형성한다든지 뭐 이런 거를 토대로 산후우울감을 잘 회복할 수 있는 대비를 미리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정부 지원 출산 혜택이에요. 이건 정말 놓치면 손해잖아요. 뭐 출산하면 받을 수 있는 대표 지원금은 첫 만남 이용권이라고 이백만 원 정도고 생각보다 정말 혜택이 많아요. 그리고 지역별로 지자체 추가 혜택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출생신고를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를 추천하는 이유가 오프라인으로 신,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서 출생신고를 하면 직원분께서 설명도 해주시고 팜플렛 같은 자료를 주시거든요. 그런 거에 이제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자체에서 어떤 혜택을 주는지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으니까 저는 출생신고를 오프라인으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 있거나 뭐 공감이 가는 내용이 있다면은 댓글로 살포시 이야기해주면 저한테 너무 큰 응원이 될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아기 눕히러 갈게요.